통칭 수정지역 제거를 위한 에이에이 필러 사출 작전을 개시합니다. 목표는 수정지역에 존재하는 모든 이투 크리스탈을 모두 제거하여 추후 주둔지 공일의 확장을 위한 밑작업을 완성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시프티, 준비되셨나요?
예. 지휘관과 카운터스 squad도 다른 지역으로 이동한다고 연락이 왔고, 중앙정부 정보부의 확인 결과 공식적으로 수정지역에 파견을 나간 squad는 없다는 것이 확인되었어요. 물론 비공식으로 올라온 squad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설마 카운터스 squad도 아니고 수정지역까지 오는 squad가 있을까요?
좋습니다. 에이에이 필러 착지 지점에 이변이 있지 않은 이상 니케들이 블록에 휘말릴 일은 없을 테니 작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에이에이 필러 발사 시퀀스 ready.
에이에이 필러 착지 지점 좌표 설정 완료.
착지 지점 좌표 확인. 가이드 시그널을 향해 에이에이 필러를 발사합니다. 발사 완료. 착지까지의 컨트롤을 오퍼레이터에게 인계합니다.
컨트롤 전환 완료. 자, 이번에도 이렇게 해서 요렇게 하면... 아, 좋아! 됐어요! 이제 착지할게요. 착지 완료까지 앞으로 삼 분? 우와, 그런데 에이에이 필러는 규모가 커서 그런지 A 필러보다 높은 곳에서 엄청 느리게 떨어지네요.
내포되어 있는 에너지가 A 필러와는 비교가 되지 않으니... 아, 죄송합니다. 급한 연락이라 잠시만.
괜찮아요. 얼른 받으세요.
미아라? 갑자기 왜 연락을... 랩처 희귀 개체를요? 잠깐, 지금 거기가 어디죠? 예? 어, 지금 당장 거기에서 멀어지세요. 그곳으로.
어? 마나! 에이에이 필러 인근에 갑자기 이상한 신호가...
예?
어? 저, 저게 무슨...
저건...
마, 마나! 그, 큰 입이 에이에이 필러를 사, 삼켜...
긴급 상황입니다. 방주 지휘부에 연락을! Codename 글러트니가 나타났다고 전달해주세요.
물에 빠지는 소리가 들렸다. 몸이 아래로, 아래로 잠겨갔다. 아무래도 물에 빠져버린 것 같다. 물이라니, 니케가 물속에서 얼마나 숨을 쉴 수 있었지? 내 바딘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구하러 와줄 사람은 아무도 없겠지. 이럴 줄 알았으면 그런 제안을 받는 게 아니었는데, 아무리 비참한 인생이어도 죽고 싶지 않았는데. 죽기 싫어. 죽고 싶지 않아. 죽고 싶지 않다고! 누가, 누가 좀 구해줘! 제발!
죽지 않아.
절박하게 내민 손을 누군가가 잡는다.
절대 죽지 않을 거야. 약속할게.
손을 맞잡아주는 따뜻한 온기와 다정한 목소리를 들으며 나는 눈을 감았다. 여긴 뭐야? 우와. 나 정말 죽은 건가?
아!
요정?
어? <laughs> 조용하던 이곳이 시끌벅적해졌네. 요정은 아닌데.
그럼 여긴 어디?
<laughs> 요정이라니 귀여워라. 안녕. 드디어 깨어났나 보구나.
너희는 여기 뭐야? 너희들 다 뭐야? 날 어디로 데려온 거야?
응, 우리야 모두 니케지. 요정님도 니케라고 했었지?
니케였다고?
응, 그리고 여긴 바닷속이래. 신기하지?
바닷속이라고? 거짓말하지 마. 내가 그런 말에 속을 것 같아?
이해해. 믿기 어려운 얘기지. 실은 몇 분 전만 해도 나도 그렇게 생각했거든.
뭐?
나랑 윤희도 조금 전에 깨어났어. 아무래도 우리도 너처럼 조난당한 것 같아. 그렇지, 윤희?
이게 대체...
음, 그런데 다들 이름이 뭐야? 계속 너라고 부르기도 좀 그래서.
일행이 아니었어?
응, 우리도 서로 처음 보는 사이거든. 우리부터 소개할게. 난 미아라라고 해. 이쪽은 내 소중한 파트너인 윤이고. 보면 알겠지만 우리 윤희는 일반적인 니케와 모습이 조금 달라서 귀여운 소리로 대화를 하니까 양해 부탁할게. 그래도 무슨 말 하는지는 다 아니까 소통은 가능할 거야.
응.
정말 들을 때마다 신기하다니까. 우리 윤희랑 비슷한 소리로 대화하는 니케가 있다니. <laughs> 정말 세상은 넓은 것 같아. 그래서 우리 요정님은 이름이 뭐야?
세이렌.
예쁜 이름이네. 우리 꼬마는?
누가 꼬마라는 거야?
<laughs> 그럼 이름을 말해줘. 그럼 꼬마라고 부르지 않을게.
모리.
좋아. 이제 서로 이름도 다 알게 되었으니까 여기가 어딘지 제대로 들어볼 수 있을까?
물거품나무 근처에서 바닷물 속으로 떨어져 내리는 너희를 봤어. 그래서 너희를 구했고 깨어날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어.
어머, 우리를 세이렌이 구해준 거였구나. 구해줘서 고마워.
<laughs>
여기가 정말 바닷속이라고?
아!
거짓말하지 마. 바닷속에서 멀쩡하게 숨을 쉬고 있을 수 있다고? 그런 게 가능할 리가...
저 투명한 막이 우릴 지켜주고 있는 건가?
음, 막?
정말 있잖아. 여기가 진짜 바닷속이라고?
바닷속에 이런 신비한 곳이 있다니. 새로운 로스트 섹터 같은 건가? 슈엔이 들었으면 좋아했겠네.
그럼 올라갈 방법은?
어?
여기서 지상으로 올라갈 방법은 있어?
어... 만들어줄게.
만들어준다고? 뭐야 그게? 지금은 여기서 나갈 방법이 없다는 소리야?
어...
그럼 우리가 지금 여기에 갇혔다는 거야?
어.
아, 안 돼. 나는 나가야 해. 나가지 않으면 모처럼 받았던 기회가...
지, 진정.
너, 이거 다 거짓말이지? 애초에 여기가 바닷속이라는 것도 못 믿겠어. 저 투명한 막이 실은 전부 스크린인 거 아니야? 저 벽의 바닷속 풍경들! 저거 다 홀로그램인 거 아니냐고!
어...
비켜! 난 못 기다려. 지금이라도 당장 나가야!
어?
이, 이건... 그러니까...
<laughs> 흥분한 거 좀 가라앉히고 일단 배부터 좀 채워볼까?
음... 뭘 봐?
맛있어?
그럼 맛있지? 맛없으면 먹겠지만 먹는데 쳐다보지 마!
경계 아니라 잘 못 먹을 줄 알았는데 잘 먹는 게 보기 좋아서.
먹는 거에는 죄가 없으니까.
<laughs> 그랬구나. 아, 귀여워라.
자꾸 귀엽다 귀엽다 하지 마!
<laughs>
먹을 걸 내줘서 고마워, 세이렌.
손님이 온 건 처음이라 잘 먹어줘서 다행이야.
손님이 온 게 처음이라는 건... 여기에 누군가가 온 건 우리가 처음인 거야?
아!
그래서 지금은 지상으로 나갈 수단이 없다는 거였구나. 한 번도 누군가를 내보내준 적이 없어서.
어?
맞아. 그래도 너희는 내보내줄게. 너희를 구했던 방법을 이용하면 반대로도 가능할 거야.
우리를 구했던 방법?
아!
어, 이건?
물거품이라고 해. 여기에 너희를 담아서 구할 수 있었어.
이런 걸 만들어낼 수 있는 니케가 있다고?
세이렌, 실은 정말 요정인 거 아니야?
어, 어!
<laughs> 장난이야. 이걸로 우릴 구해준 거였구나?
응. 난 얼령을 사용할 수 있는데 그 능력을 물거품에 담아서 사용할 수도 있어. 그래서 내가 직접 운반하지 않아도 너희를 내보내줄 때까지 안전하게 물거품을 움직일 수 있을 거야.
언령을 사용한다고?
뭐야, 그게? 그럼 지금도 얼령을 사용하고 있는 거 아니야?
저, 절대 아니야. 뭐, 물론 예전에는 조절을 못해서 말하기만 해도 얼령을 사용했었는데 오래전에 어떤 친구랑 같이 살면서 많은 얘기를 하고 지내면서부터 누군가랑 얘기를 한다는 게 얼마나 좋은지 알게 돼서 내 목 속에 물거품 막을 만드는 방법을 연구해서 멋대로 얼령이 발동하지 않도록 막아놨어. 그러니까 절대 실수로라도 너희에게 얼령을 사용하지 않을 거야.
<laughs> 그건 정말 다행이네.
그, 그럼 그 대단한 능력들로 지금 당장 우리를 내보내줘.
미안. 너희를 구할 때 물거품을 많이 써서 지금은 기다려야 해.
얼마나?
한 달.
한 달? 그렇게는 못 기다려. 난 가야 해. 매, 맨몸으로라도 어떻게든 헤엄을 쳐보면...
맨몸으로 가면 죽을 거야. 우린 니케니까.
음, 엄청 단호하게 말하네.
사실이니까.
못 믿겠어. 처음 본 니케를 어떻게 믿고 한 달을 여기서 기다려? 난 갈...
모리, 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
넌 지금 저 말을 믿는다는 거야?
응, 믿어. 저렇게까지 단호하게 말하는 데는 이유가 있을 것 같거든. 위험을 뒤에 두고 아슬아슬하게 살아가는 건 좋아하지만 윤희의 목숨을 걸고 도박을 하는 건 사양이라서 아무리 급해도 목숨을 두고 도박을 하는 건 바보 같은 짓이지 않을까?
그건 그렇지만 난...
반드시 내보내줄게. 꼭 지상으로 올려보내줄게. 약속할게.
너...
그러니 조금만 기다려줘.
한 달, 한 달만 참을 거야. 그 이상은 못 기다려.
<laughs> 응.
왜 웃는 거야?
어?
아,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좋게 결론이 나서 다행이네. 그럼 세이렌이 탈출용 물거품을 만들어주는 동안 우린 뭘 도와주면 될까?
어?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고?
응.
됐어. 나중에 딴소리 하지 말고 뭐라도 시켜. 그런 거 딱 질색이니까.
어...
주는 것 없이 받는 것만 하는 건 우리도 사양이라서 뭐든 할 수 있으니까 말해줘.
어... 그럼...